하, 기억을 잃어간다는 건 도대체 어떤 기분일까? 하나씩 하나씩 추억을 잃어가는 건 너무 괴로울 것 같아.
괴로움도 느끼지 못하지 않을까?
하, 그런가? 그건 더 슬프네.
치매에 걸리면 음식 맛도 기억 못하게 되는 건가?
그렇다고 알고 있어요. 후각과 미각이 점점 둔해진다니까.
그거 진짜 슬프다. 먹는 즐거움도 없으면 사는 게 별로일 것 같은데.
당연하죠. 그런 의미에서 막걸리 한 잔 어때요?
이강산, 참 끈질기다.